음... 목소리도 닿지 않은 지하 감옥 가장 어두운 방 안에 가장 어두운 금고 안 할아버지는 날 그대로 죽일 작정이셨습니다 그런 날 유일하게 지켜주었던 것이 의연이었습니다 저예요 저의... 그 목소리만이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아 진짜 도연이방이 유일한 의지였습니다 네, 그이고예죠 아, 잠시만요 내가 이곳에 갇힌 지 얼마나 지났니 벌써 몇 번의 계절이 바뀌었니 일어서라는데요. 돼요. 버텨야 돼요, 알겠죠? 제가 옆에 있어줄 테니까. 연아, 무서워. 무섭대. 혜진아, <laughs> 언제나 너를 이렇게 불러보고 싶었다.